저희는 알쏭달쏭 법률 yes or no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법률 문제는요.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가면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입니다. 처벌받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서 일단 전 처벌받는다 O를 들겠습니다. 자, 두 분께 질문 드릴게요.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가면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. OX판 들어주십시오. 네, 이 변호사님 X 들어주셨고요. 자, 윤 변호사님 O 들어주셨네요. 자, 일단 어릴 적에 <laughs> 누구나 한 번쯤 장난해봤을 것 같은데 두 분 뭐 초인종 장난 이렇게 누르는 거 많이 이 변호사님 해보셨죠? <laughs> 네. 어떠십니까?
네, 공소시효가 지났으니까 말씀드리지만 해본 적은 있습니다.
아, 공소시효가 <laughs> 지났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해 주셨고 윤 변호사님 어떻습니까?
네, 저는 아쉽게도 아직 없는데 앞으로 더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러네요. 저도 초등학교 때인가요? 뭐 이렇게 친구들이 한번 해보자. 그래서 같이 우르르 몰려가서 한번 누르고 와봤던 기억이 있는데 저는 좋아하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네, 우선 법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변호사님 X 들어주셨잖아요.
예, 저도 X를 들기는 했는데 사실은 X 같은 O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 질문을 제가 받아보고 여러 가지로 검토를 해봤는데 사실 벨 누르고 튀는 행위, 벨튀 이거 자체를 처벌하는 법 규정은 없어요.
네. <laughs> 벨티. 아,
사실은 경범죄 처벌법이라는 법이 있는데 거기에 굉장히 많은 사소한 유형들을 규율을 하고 있어요.
예.
그래서 뭐 공원에서 꽃을 꺾는 행위라던가 뭐 담배꽁초를 투기하는 행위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과태료 벌금을 규정을 하고 있는 디테일한 법이 있는데 거기도 벨을 누르고 도망치는 것을 처벌하지는 않습니다.
네. 맞아요. 예.
자, 그런데 여기에 그게 있어요. 옛날에는 누가 벨을 누르고 도망을 치면 아 그냥 예끼 이놈들 하고 말았는데 지금은 너무 무섭거든요.
네.
누가 이렇게 반복되거나 그럴 경우에는 정말 공포심을 느낄 수 있죠.
아, 맞아, 맞아요.
그래서 그런 분들은 보호를 해줘야 되고 최근의 경우에는 이제 남의 벨을 누르러 들어갈 때 어쨌든 집의 위요지라고 해서 그 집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또 최근에는 대부분 중간 현관들을 쓰죠.
예. 네. 네.
그런 경우에는 거기 들어가서 벨을 누를 거 아니에요. 그럼 이미 그때부터 주거침입이 성립하는 거예요.
그 아파트 같으면 뭐 1층에 있는 문이라든지.
예.
아, 그렇군요.
문이 없어도 아파트 전체라면 문이 열려 있거나 누구나 출입할 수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벨을 누르고 도망치려는 장난 목적으로 혹은 범죄 목적으로 들어갔다 하면 그 자체로 그 주거침입죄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.
예. 예. 네, 그렇군요.
예.
알겠습니다. 자, 자세히 또 설명을 해주셨고, 윤 변호사님은 또 O 들어주셨잖아요. 근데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친 죄로 처벌을 받은 사례도 있을까 궁금해지거든요.
네.
어떻습니까?
네, 이제 최근에 그 처벌된 사례가 있는데요. 근데 이제 초인종만 눌렀다기보다는 이제 아까 이 변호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초인종을 누르기까지의 또 상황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밤 늦은 시간에 아파트 단지에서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을 가는 장난을 해서 피해자들에게 불안감과 공포심을 줬다라고 했는데 그 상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김모군 등 고교 1학년생 9명이 지난 3월 5일부터 사흘 동안 서울 성북구의 한 아파트 단지의 보안 출입문의 잠금 장치를 걷어차서 부수고 들어가서 초인종을 누른 뒤에 도망간 혐의를 받았습니다.
네. 예.
그리고 중학교 3학년생인 한모군 등 2명은 지난 4월에 성북구의 또 다른 아파트 출입문을 공구로 부수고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간 혐의를 받았는데요.
네.
이 11명은 모두 입건돼서 즉결 심판으로 각각 벌금 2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.
아. 예.
초인종을 누르는 행위 자체보다도 이제 도망가기 위해서 문을 부수고 아파트 단지에 들어가서 이제 주거 침입을 한 행위, 그리고 문을 부순 재물 손괴죄 이런 것들도 처벌받을 수 있고, 혼자가 아닌 2명 이상이었기 때문에 또 가중 처벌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네. 예.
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요즘에 그 아파트 단지나 이런 곳에 이제 초인종을 누르러 들어가기까지의 과정이 또 예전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충분히 이제 처벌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렇군요. 주거침입처럼, 예. 네. 알겠습니다. 참 예전 같지 않은 세상이기 때문에 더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. 남의 집 초인종을 누르고 도망가는 행위 더 이상 장난이 아닙니다. 잘못하면 법적 처벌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장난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는 우리 학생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접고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.